First of all, I'm very sorry, my suit is already packed.
네, 포천이 너무 더워서 오늘 <laughs> 수트를 못 입으셨다고 하십니다. 네네.
You may not know, but besides all of the Korean choirs, we also had representation from 12 different countries, from different, obviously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12 different countries submitted tapes.
네. 아, 네. 다양한 12개 나라에서 참여해 주셨고, 이제 대표로 하게 되셨다고 하십니다.
So at the end of this togetherness song, this song is about being together. The world is in as bad a shape as I've ever seen. So a little bit of togetherness that a choir festival can bring is a good thing. At the end of this song, all 12 We Are One languages are represented by the choir. They're singing all 12 different languages.
랜달 존슨 선생님께서 이 곡을 써주셨는데, 이제 이 행사를 위해서 특별히 써준 곡인데, 이제 여기서 중간에 12개 이 행사에 참여해주신 12개 국가로 다른 말로 우리는 하나라는 말을 할 거고, 또 이 중간에 관객분들께서 이제 참여해주셨으면 한다고 하십니다.
And now you're done. Thank you. You get to help sing at the end. Here's the part that's going to happen. Just repeat after me. We are one in the, oh, I'm sorry, what's the key? Yeah, there you go. We are one in every nation. 1, 2. We are one in every nation. 1, 2.
In every nation.
Verse 9, 1. We are one big family.
We are one big family.
In the beauty of creation.
In the beauty of creation.
And we are one in unity.
We are one in unity.
So let's do that part together. You guys sing it too. All I'm saying, this is the second half of the song. 1, 2. We are one in every nation. We are one family. In the beauty of creation. We are one humanity. Good. That will help out a lot.
네, 감사합니다. 주니어 페스티벌 콰이어였습니다. 자, 모두 양쪽 상하수로 모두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상하수로 퇴장해 주세요. 네. 연합합창은 나중에 맨 나중에 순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 포천세계합창 페스티벌 경연대회 폐막식 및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은 K코랄 조직위원회 운영위원장 김선희입니다. 2022년 포천세계합창 페스티벌 및 경연대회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지친 지역사회와 시민들, 나아가 국민들에게 K합창으로 힐링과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 문화예술도시 포천을 세계합창의 중심으로 성장 발전케 하여 더 큰 포천, 더 큰 행복 문화도시 포천으로의 도약을 위함입니다. 또한 포천세계합창 페스티벌 및 경연대회 주제곡 평화로 흐른다처럼 이곳 포천 반월 아트홀에서 세대가 다르고 국가가 다른 모든 이가 함께 부르는 평화의 노래를 이곳 포천에서 이루기 위함입니다. 자, 국민의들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해하고 계실 텐데요. 저희 이번 시상식은 결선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내빈 소개 먼저 있겠습니다. 2022년 포천세계합창 페스티벌 및 경연대회 폐막식과 시상식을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주신 네 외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백명현 포천시장님 대신하여서 정덕채 포천시 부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서과석 포천시의회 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최춘식 포천시 가평군 국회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제갈현 포천문화재단 대표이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강동구 아시아태평양 국제합창연맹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부천사단법인 K코랄 조직위원회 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연제창 포천시의회 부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손세화 포천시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애경 포천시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임종헌 포천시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조진수 포천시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포천지회 임승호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한국음악협회 포천시지부 강철 지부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월드코랄리빙 후원회 회장 21세기 남성합창단 이원진 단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2022 포천세계합창 페스티벌 및 경연대회 폐막식과 시상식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폐회사가 있겠습니다. 강금구 아시아태평양 국제합창연맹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강금구 아시아태평양 협회 회장님 자리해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외우지 못해서 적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포천에서의 세계합창축제가 모두 끝이 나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3일간의 짧은 일정이었지만 감동도 있었고 아쉬운 마음도 듭니다. 포천시는 농업과 공업이 동시에 발달된 도시입니다. 그러나 포천시의 아파트 단지가 급속도로 들어서고 도시 주변 사람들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포천시가 어떻게 그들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이 시민이 될 수도 있고 단순히 잠만 자고 서울로 주변 도시로 출퇴근하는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 대회 첫날 전 세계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수많은 외국인들이 댓글을 달고 어떨 때는 갑자기 2,000회 이렇게 조회가 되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포천은 작은 도시일 수도 있겠지만 외국의 15개국 18개 합창단과 대한민국이 전국 각지에서 30개 합창단이 참여할 수 있을까 하는 기적 같은 놀라운 상황에 경이로움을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실제로 겨울에 베어스타운에서 눈 맞으면 스키를 타는 것이 소원이라는 아시아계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100년 전 김구 선생님께서는 먹고 사는 문제보다 예술이 있는 나라에서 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대부분 도시에서는 문화, 복지, 행정의 도시라고 합니다. 그만큼 문화가 중요한 거죠. 이번 포천 세계합창축제를 통해 포천이 문화예술에 충분한 지원을 하고 예술을 사랑하는 도시로 전 세계에 기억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온 세상이 K-팝, K-드라마, 영화, 심지어 K-방역까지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K-합창으로 우리 포천시가 문화예술 도시임을 전 세계에 알릴 때입니다. 이번 국제 행사를 성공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신 정말 자랑스러우신 백영현 시장님과 시의회 의원님들, 문화재단 제과전 대표님과 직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합창축제에 참여해 주신 여기 합창단 여러분들과 선생님들, 포천 시민들께도 감사를 드리며 특히 48개 합창단이 모일 수 있도록 애써주신 K코랄 조직위원회 부천 대표님과 이사님들, 기획본부장님, 그리고 스태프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포천 세계 합창축제가 지속적으로 이어나가질 수 있도록 하는 바람으로 인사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해 주신 강금구 회장님이었습니다. 다음으로 격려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백영현 시장님을 대신하여 정덕채 포천시 부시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포천시 부시장 정덕채입니다. 먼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자리에서 우리 백영현 포천시장님께서 좋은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일정상 그 시장님이 부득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하게 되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3일간의 열정과 감동으로 가득했던 2022 포천 세계합창단 페스티벌의 모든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제 아쉬운 폐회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에 참가하신 여러분들 모두가 실력과 열정으로 만들어낸 국가와 인종, 문화를 뛰어넘는 다양한 아름다운 목소리는 치열한 경연을 넘어서 서로의 존재를 긍정하는 따뜻한 위로와 응원의 하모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오늘 대회를 종료하지만 이곳 우리 포천시에서 평화와 연대의 노래했던 아름다운 마음만큼은 깊은 울림으로 우리의 가슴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평화 화음에 앞으로 세계 곳곳에서 널리 퍼져 희망하던 우리의 뜻깊은 감동의 대회를 마련해 주신 K코랄 조직위원회 구천 대표님과 강금구 공동조직위원장님 그리고 행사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끝으로 지난 3일간 포천 세계합창 페스티벌에 함께해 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모든 분들의 건강과 가정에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격려사를 해주신 정덕채 포천시 부시장님께 큰 박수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과석 포천시의회 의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포천시의회 의장 서과석입니다. 네, 먼저 오늘 세계 합창 경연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경연 참가하신 합창단 여러분께도 진심 어린 환영의 격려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상이 없으니까 많이 불편한데요. 또한 이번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애써주신 포천문화재단 이사장님, 그리고 구청 대표님, 그리고 강금구 조직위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최춘식 국회의원님과 정덕채 부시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창은 악기나 특별한 예술적 도구 없이도 누구나 손쉽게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예술입니다. 우리들은 혼자보다는 여럿이 모여 함께 노래하는 합창을 통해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내고 자기 절제와 타인과의 조화를 배우게 됩니다.
포천 세계 합창 경연대회는 포천시의 다양한 문화 환경과 문화를 배경으로 국내외 우수한 합창단을 함께 모여 예술적 기량과 함께 음악을 서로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전 세계 34개 팀 약 1000여 명이 참가한 이번 경연대회를 통해서 시민들께서 다양한 합창과 음악의 향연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포천 세계합창 경연대회를 위해 애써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격려 남겨주신 서과석 포천시의회 의장님이셨습니다. 큰 박수로 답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포천시 가평구 국회의원님 최춘식 의원님을 모시고 격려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춘식입니다. 오늘 참으로 그 멋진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포천 2022년 포천 세계 합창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경연대회에 나오신 모든 분들 격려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그 세계 각국에 펼쳐나가는 우리들의 화음을 또 듣고 보면서 느끼는 감정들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세계 전 각국에 펼칠 수 있는 또 우리가 외교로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스포츠 외교하고 그 다음에 문화와 또 그 관광 분야를 비롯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아마도 우리나라를 알리고 우리 지방을 알리는데 가장 크게 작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가 5대양 6대주로 표현되던 부분이 지구촌 하나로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항들을 다 펼쳐놓고 포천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길이 굉장히 가까워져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늘 3일 동안 쭉 이렇게 이어오는 그런 축제를 열어주신 또 그걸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제갈현 이사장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참으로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정말 이 축제를 서로 상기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모여주시고 함께 축하해 주시는 내빈 여러분들 함께 되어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포천을 전 세계에 알리는 그런 기회가 이제는 이러한 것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주어진 모든 그런 지역에 대한 사랑과 사명은 크다고 보아집니다. 앞으로도 우리 포천이 우리 포천 지역사회를 알리는 그와 같은 모든 행사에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 축제와 행사를 위해서 고생하신 강경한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이와 같은 행사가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과 우리 포천시의 번성, 지역사회의 건강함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춘식 의원님의 격려사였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고 고대하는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연대회 총평과 결선대회 대상과 최우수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연대회 총평을 K코랄 사단법인 대표 그리고 본대회 경연대회 심사위원장님이신 구천 선생님께서 해주겠습니다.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